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원상 신앙절에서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는 것을 믿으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원상 신앙은 대·소·유무의 분별이 없는 자리에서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기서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는 분별은 공적영지의 광명으로 중생심의 분별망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텅 비어 고요한 자리에서 보면 본체라는 대랄 것도 없고 현상이라는 소랄 것도 없고 변화 변태하는 유무랄 것도 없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대·소·유무의 분별이 없는 공적한 자리에 신령스럽게 알아차리는 영지가 갊아 있다는 것입니다. 텅 비어 고요한 공적한 자리가 두렷이 알아차리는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공적하면서 영지한 광명을 따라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 본체인 대가 분명하고 또 현상인 소가 완연하며 변화인 유무가 확연한 것입니다. 우주만유의 본체에 바탕하여 형형색색의 현상이 뚜렷하고 유무 변화가 확연한 것입니다. 대소유무는 공적영지에 드러남으로 공적영지의 광명이 대로 드러나고 공적영지의 광명이 소로 드러나고 공적영지의 광명이 유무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대소유무는 일원상 한자리에 놔둠으로 대소유무는 서로 원융하게 융통하는 것입니다. 결국 일원상의 신앙은 한편으로는 대소유무의 분별이 없는 자리로 믿으면서 또 한편으로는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는 자리로 믿는 것입니다. 정전 참회문에 자성에 분별 없는 줄만 알고 분별 있는 줄을 모르면 유무초월의 참도를 알았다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분별 없는 자리에 바탕하여 분별 있는 자리도 드러내야 하며 분별 있는 자리에서 분별 없는 자리도 밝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별 없는 자리와 분별 있는 자리는 바다와 파도의 관계로 비유해 볼 수 있습니다. 파도가 본래 바다인 줄 알면 일체의 파도도 다 바다의 작용이듯이 분별이 나타나는 만법의 파도가 본래 분별이 없는 청정한 바다라는 것입니다. 일체만법이 다 분별이 없는 청정한 자리에서 나타나는 분별이라는 것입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번 정확히 한번 확인해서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는 것을 확신하여 보는 것입니다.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는 신앙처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신앙처를 확인하여 이 자리에 귀의하는 것입니다. 분별은 경계를 따라 일어나는 갖가지 생각과 감정입니다. 좋다 나쁘다, 마음에 든다 안 든다는 이런저런 생각과 감정들이 출몰하게 됩니다. 일어났다 사라지고 또, 또 일어났다 사라지고 하는 것이죠. 생각과 감정에 따라 다양한 현상들이 이렇게 쭉 펼쳐집니다. 또한 이러한 생각과 감정이 이리저리 변합니다. 좋았다가 싫었다가 싫었다가 좋아졌다가 마음에 들었다 마음에 안 들었, 안 들었다가 반대로 또 이제는 또 안 들었던 것이 또 들었다, 들었던 것이 안 들어졌다. 이렇게 생각과 감정들이 이렇게 변화, 변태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생각과 감정이 어디에서 일어나냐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일어납니까? 이 생각과 감정이? 생각과 감정은 대소 유무의 분별이 없는 공정영지에서 나타나는 광명입니다. 그러니까 생각과 감정이 공정영지한 자리에서 드러나기에 생각과 감정은 공정영지의 나타남입니다. 분별을 공정영지인 일원상의 광명으로 보면 없애야 되는 대상이 아니라 일원상의 작용인 것입니다. 생각과 감정으로 작용하는 온갖 분별이 본래 공정영지의 광명임을 통찰하여서 확신해서요, 분명히 믿어버리는 겁니다. 대소유무의 분별이 역력한 모습이, 대소유무의 분별이 역력한 모습이 바로 대소유무의 분별이 없는 텅 비어 고요한 자리입니다. 분별이 없는 청정한 자리이기에 분별이 역력한 겁니다.
마치 비유한다면 거울이 본래 청정하기에 그 영상이 두렷한 것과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이나 감정에 따라 분별합니다. 분별이 있죠. 이러한 생각과 감정을 제거해야 할, 싸워서 없애야 할, 내쫓아야 할 잡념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본래 공적영지의 분신으로, 공적영지의 나툼으로 볼 것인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또 확인하는 겁니다. 자, 지금 생각이 일어나죠? 자, 생각이 일어납니다. 또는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생각, 고민, 스트레스를 한번 직관해 보는 겁니다. 고민이나 스트레스가 분명하죠? 선명하죠? 확연하죠? 고민이 분명한 자리를 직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돌이켜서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우회하면 안 됩니다. 그 자리를 다른 걸로 이렇게 돌아서면 안 됩니다. 외면해도 안 됩니다. 외면하지 마시고 우회하지 마시고 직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확인 들어갑니다. 분명히 한번 확인해 보는 겁니다. 고민이 확연한 자리가 청정합니까? 고민이 확연하면은 그 자리는 그 자리가 청정한 자리입니다. 우리가 번민으로 스트레스로 이 할 때 그 스트레스가 분명한 자리가 그 자리가 청정한 겁니다. 이렇게 고민이 분명한 자리가 청정하고 청명하며 스트레스가 분명한 자리가 청정하고 청명합니다. 고민하는 그 본처가 고요합니다. 스트레스로 괴로워하는 그 당처가 고요합니다. 이렇게 고요하고 두렷하여 청명한 이 자리가 바로 공적영지의 광명입니다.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 고민의 본바탕인 청정한 대자리와 청정한 대자리에서 드러나고 있는 온갖 고민인 소자리가 바로 한 자리입니다. 또한 청정한 대자리에서 이리저리 번민하고 있는 이 유무자리도 소자리와 동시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고민의 본바탕인 청정한 자리에서 고민이 역력하게 드러나고 있고 이런저런 고민으로도 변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자리를 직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돌이켜서 의지해 버리는 겁니다. 고민, 이 한 생각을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는 것을 직시하여 믿으십시오.
이제 확신해서 의혹에서 의혹으로 번지는 의혹을 한순간에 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분별은, 분별을 없애야 될 도둑이나 적으로 보면 그, 그것은 하수입니다. 생각과 잡념을 없애야만 된다고 여기면 생각과 감정, 감정, 잡념은 결코 없앨 수 없으니까 고전하게 돼 있습니다. 잡념과 싸우지 말고 잡념도 본래 공정영지한 자리에서 생기는 분신임을 자각해버림, 자각해서 그 자리에 귀의해서 그 자리에 머물러버리고 그 자리를 믿어버리면 됩니다. 잡념의 본래 모습에 귀의해서요, 공적영지의 광명으로 드러내면 되는 겁니다. 일체의 분별이 본래 텅 비어 고요하여 신령스럽게 알아차리고 있는 이런 광명이라고 확신하면 됩니다. 의혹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를 확신하여 의혹에 빠지지 말고 믿고 믿어버리는 겁니다. 이러한 청정한 믿음, 청정한 믿음이 부동, 움직이지 않을 때 이 자리를 바로 일원상을 신앙하는 신앙처로 삼는 것입니다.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는 것을 공적영지의 광명을, 광명을 따라 있어지는 실상으로 믿는 것입니다. 대라는 분별도 소라는 분별도 유무라는 분별도 다 공적영지의 광명입니다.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 대라는 본체의 분별도 일원상의 나타남이요, 소라는 현상의 분별도 일원상의 나타남이요, 유무라는 변태, 변화하는 변태의 분별도 일원상의 나타남인 것입니다. 이 자리를 확신하여 믿어서 귀처로 삼고 신앙처로 삼는 것입니다. 이런, 이 자리가 바로 우리의 신앙처로, 신앙처요 귀처인 일원상의 신앙인 것입니다. 오늘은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는 것을 믿는 일원상의 신앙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